규비 누구 딸?
아빠.
엄마.
엄마.
규빈이 누구 딸? 엄마. 엄마.
엄마.
아, 엄마 딸.
어머니.
엄마 딸.
어머니.
규비 누구 딸?
아빠.
아, 엄마.
엄마와.
규비 누구 딸?
엄마.
옳지. 엄마 딸.
딸.
응. 딸.
딸.
엄마 딸.
딸.
규비 누구 딸?
아빠.
<laughs>
엄마.
규비 누구 딸?
아빠.
엄마.
엄마.
규비 누구 딸?
아빠.
엄마 딸. 엄마 딸.
딸. 딸.
규비 누구 딸?
아빠.
치. 규비 누구 딸?
아빠.
엄마.
엄마.
엄마. 규비 누구 딸?
아빠.